미래 가치에 있어서 내가 미래의 새 아파트를 안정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부분이 경매나 재개발이나 내가 안전하게 확정 수익을 안고 가는 투자라는 게 일단 좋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아이언키 최진성님을 모시고 이 재개발 투자에서 배울 건데요. 일단 먼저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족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언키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최진성 대표고요. 현재 재개발 마스터키라는 교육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렇게 좋은 채널에서 많은 분들에게 경제적 자유나 내 집 마련, 자아실현 관련해서 제 경험과 지식을 나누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네. 재개발을 모르면 부자 될 수 없다.
네.
저자님이시잖아요.
네.
왜 재개발을 모르면 부자 될 수 없나요?
<laughs> 사실 제 이제 첫 번째 책 제목이 부동산 모르면 부자 될 수 없다였는데, 경매로 1차적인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두 번째 자산에 이제 퀀텀 점프를 이뤘는데, 그 수단이 재개발, 재건축 투자였고요.
<laughs>
주로 이제 재개발 투자를 많이 했는데, 저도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이제 자산이 업되면서 현 주택 시장에서, 부동산 시장에서 재개발이라는 이렇게 미래의 신축 아파트를 싸게 살 수 있는 이 전략을 모르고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고, 이렇게 책 제목을 정했습니다.
부동산을 모르면 부자 될 수 없고 재개발 모르면 부자 될 수 없다.
네. 네.
아, 좋네요. 제가 먼저는 어떻게 부동산 투자로 부자가 되셨는지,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우리가 종잣돈을 어떻게 모았고 첫 투자는 어떻게 되었고, 그다음에 지금 150억의 자산이 있다고 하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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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순자산이 그 정도 넘었죠.
그쵸?
작년 기준으로.
야, 순자산이 150억이 넘었다.
예. 네.
야, 멋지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럼 종잣돈과 첫 투자, 이 자산 올라오기까지는 어떤 과정을 밟으셨던 건가요?
네. 네. 사실 지금은 제가 이제 직장인 투자자가 아닌데, 사실 20년간 다녔던 회사를 작년 12월 1일 날 희망퇴직을 했고요.
네.
제가 첫 번째이자 마지막 근로소득을 받았던 직장이 이제 서울의 한 외국인 카지노였는데, 거기서 외국인 카지노 딜러로 20년 정도 일을 했어요. 예.
아.
그 과정에서 제가 급여의 95% 정도를 거의 한 7년 정도 저축과 일반적인 분들 ELS라든지 우량주 주식 이렇게 해서 종잣돈을 모았고요. 저의 투자금은 8천만 원이었는데, 그 8천만 원이란 투자금으로 경매 투자를 시작해서 2013년부터 18년도까지 한 5년 정도 기간 동안 제 순자산이 20억 원대로 늘어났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16년 말부터 저는 이제 경매 투자도 서울의 아파트 위주로 했었는데, 이제 아파트 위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서울 아파트 가격이 2016년 말 2017년 초부터 폭등을 했었죠.
네. 그쵸, 그쵸, 그쵸. 완전 좋았죠. 네.
예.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느꼈던 게 폭등장이 오래 가겠다라는 걸 피부로 느꼈어요. 왜냐하면 이 가격이라는 거는 이제 수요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새 아파트가 공급될 수 있는 요인은 너무 적고, 또 서울 새 아파트를 원하는 수요는 워낙 풍부하고 앞으로 오래될 거라는 생각에, 아, 그러면 서울의 새 아파트를 사야겠다라고 해서 그때까지 모았던 제 자산으로 이제 서울의 새 아파트를 살려고 하니 한두 채밖에 살 수 없는 거예요.
그쵸.
서울의 핵심지 새 아파트는.
그쵸, 그쵸.
그러면 이렇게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서울의 새 아파트를 저렴한 금액으로 미래 가치가 남아있는 걸 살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재개발 투자를 접하게 됐고, 재건축에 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세법적으로나 정책적으로 그런 장점도 많고, 그리고 초기 투자금이라는 돈만으로 재개발 투자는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제가 2018년도부터 재개발 투자에 집중을 해서 이제 미래 입주권 받을 수 있는 물건들을 투자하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해서 2018년부터 현재까지 한 3, 4년 정도 기간 동안에 저의 자산이 이제 20억 원대에서 150억대 이상으로 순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결과가 됐죠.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는 정말 평범한 투자자였던 걸로 이렇게 올라왔었던 거고,
네. 네, 평범한 진짜 직장인 투자자였죠.
투자였던 거고, 이제 2016년부터 이제 우리 아파트 값이 조금 조금 상승을 보면서 여기 아파트 값 중에서는 그래, 새 아파트가 더 좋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고, 그럼 그걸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 이제 고민했을 건 거고, 그랬을 때 그러면 미래에 이제 새 아파트 유망주에 투자를 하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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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가치주의, 주식으로 말하면 가치주에 투자를 한 거죠.
그쵸?
왜냐하면 재개발 물건들이 일단은 서울의 민간 재개발, 요새 말하는 초기 재개발 아니면 뭐 공공재개발 이런 거 말고 민간 서울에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조합 설립 인가나 민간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입주 시 예상되는 기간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인제막 조합 설립 났으면 한 8, 9년, 10년 가까이 남았고, 사업 시행인가 난 구역들은 한 6년에서 7년 반 사이가 남은 거고, 관리처분 인가가 났으면 이제 4년 전후의 시간이 남은 거고, 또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도 또 투자가 가능한 구역들이 꽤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데는 뭐 2, 3년 만에 또 입주를 하거나 내 확정 수익을 안고 갈 수 있는 투자가 있다 보니까 재개발 투자가 내 투자 기간도 정할 수 있는 데다가 미래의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입주권에 투자하는 거다 보니까 뭐 여러 면에서 너무 장점도 많고, 세법적으로도 최근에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이제 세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근데 저희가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면 살 때도 세금을 내야 되고 보유하고 있을 때도 세금을 내야 되고, 팔 때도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세 가지 포인트에서의 세금을 줄일 수 있는 포인트가 다 있습니다.
네.
재개발 투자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서 투자를 하게 됐고, 제가 재개발 투자하는 그 시점에 서울의 아파트를 제가 30채 이상 보유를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다주택자 포지션에서 재개발 투자가 또 장점이 뭐냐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매물들이 있습니다.
아. 그쵸. 아, 그쵸. 있죠, 있죠.
예, 뭐 상가라든지 도로, 나대지 이런 매물들은 내 기존의 다주택자 포지션에서 내 주택수가 늘어나지 않음으로 인해서 나에게 어떤 세법상의 불이익을 안 주면서 갈 수 있는 전략도 있고, 물론 뭐 저는 뭐 명의도 다양하게 활용하긴 했지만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너무 잘 맞고 현 정부 하에 정책들에서 내가 장점만 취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재개발 투자에 집중을 하게 됐죠.
음. 음. 근데 재건축 재개발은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근데 단계별 단기 투자도 가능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단계가 있잖아요. 이렇게 가능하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을 이 초보자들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접근해야지만이 우리가 이렇게 단계별 가능한 것이고 그 다음에 그거는 편견이라고 말씀하셨던 부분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그쵸. 네. 네. 일단 저의 투자의 베이스는 전반부는 경매였고 이제 후반부는 재개발이었고, 지금은 제가 이제 상업용 건물을 투자하고 있는데 경매랑 재개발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경매 투자는 현재 가치에서 확정 수익을 안고 가는 투자고요.
그렇죠.
그리고 재개발 투자는 미래 가치에서 확정 수익을 안고 가는 투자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두 가지 투자에 집중을 하게 됐던 건데, 쉽게 말해서 경매 같은 경우에 제가 1억 원짜리 아파트를 8천만 원에 낙찰을 받으면 낙찰받는 순간 2천만 원의 현재 가치에서 확정 수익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명도를 하고 전세나 월세로 세팅하고 2년 후에 매도를 해도 이게 오르지 않는다고만 해도 2천만 원의 이제 확정 수익이 생기는 건데, 재개발 투자는요, 저희가 이제 재개발 구역 내에 썩은 빌라를 사게 되면 그 썩은 빌라를 살 때 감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감평가가 내가 나중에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할 때 인정받는 금액인데, 그 인정받는 금액 외에는 분담금이라는 돈을 내게 돼요.
간편하죠.
그럼 매매가랑 분담금을 합치면 총 매가, 즉 새 아파트를 사는데 들어간 총 비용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저희가 종전자산평가가 이루어진 단계가 지난 구역, 재개발 구역을 투자하게 되면 내가 이 빌라를 매수하는 순간 분담금까지 딱 계산이 되기 때문에 내가 25평 아파트 또는 34평 아파트를 현재 얼마의 금액으로 산다는 게 정해지는 투자예요.
네.
근데 이게 정해질 때 인근의 신축을 보면 그 재개발 구역 인근에 신축 아파트의 시세가 있는데, 그걸 봤을 때 2년차 아파트든 3년차 아파트든 거기가 15억인데 내가 총 투자금이 10억이다.
음.
그러면은 입주할 때까지 5년 남았다. 그러면 나는 최소한 15억짜리 아파트를 10억에 사는 거거든요. 5년이라는 시간에 투자를 하면서. 그럼 5억 원이라는 확정 수익이 생기는 게 재개발 투자거든요. 미래 가치에 있어서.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인근의 신축이 예를 들어서 2년차, 3년차 아파트다. 근데 내가 투자하는 재개발 구역이 5년 후 입주다. 그럼 내가 입주할 때는 이 인근의 2년차, 3년차였던 아파트는 7년차, 8년차 아파트가 되고, 내가 투자한 재개발 구역의 신축 아파트는 0년차 아파트가 돼요.
그쵸.
그러니까 이 7, 8년의 연식 차이가 나다 보니까 또 가격이 벌어지고 그 벌어진 가격만큼의 추가적인 수익이 생깁니다. 재개발 투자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미래 가치에 있어서 내가 미래의 새 아파트를 안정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부분이 경매나 재개발이나 내가 안전하게 확정 수익을 안고 가는 투자라는 게 일단 좋고요. 저는 이제 재개발 투자도 서울 투자 위주로 했는데, 첫 번째 재개발 투자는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주안 3구역이라는 재개발 구역에 이제 빌라를 사서 1년 반 만에 매도를 했어요. 1년 반 만에 매도했던 이유가 관리처분인가라는 단계, 간단하게 이제 재개발 구역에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사관이 이주해서 입주한다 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네.
재개발 단계는 조사관에서 조는 조합설립인가, 사는 사업시행인가, 관 관리처분인가, 이게 세 개의 큰 틀이고요. 관리처분인가를 받으면 전체 재개발 구역의 재개발 단계에서 80%가 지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관처가 나고 나면 이주하고 철거하고 착공해서 준공해서 입주하는 단계만 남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쉽게 해서 조사관이 이주해서 입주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 제가 투자했던 단계가 관리처분 인가가 지나고 이주 기간이었어요. 근데 이주 기간에 제가 이걸 매수하면서 제가 매수하는 시점으로부터 1년 반 후에 1년 일반 분양이 잡혀 있었습니다. 착공 시기에. 근데 일반 분양 시기에 아, 나는 무조건 매수할 때부터 요 물건은 1년 반 후에 팔아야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산 거거든요. 입주 때까지 안 가고. 왜냐면 일반 분양 시기가 되면 청약에 떨어진 사람들이 여기 입주권도 있네? 그러면 거기 관심을 갖게 되고, 또 분양 시기가 되면은 이제 뭐 각종 재테크 카페라든지 언론이나 포털 사이트에 광고가 돼요.
그죠?
그러면 수요자들이 몰리기 때문에 아, 나는 그러면 그때 내 물건을 찾을 사람들이 많을 걸로 예상되는 일반 분양 시기에 팔아야겠다 해서 저는 처음부터 첫 번째 재개발 투자를 1년 반이라는 시기를 두고 딱 투자를 했는데, 요때 제가 4천만 원 투자해서 한 4,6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그죠?
1년 5개월 만에. 근데 이 첫 번째 투자를 통해서 저는 재개발 투자가 오래 걸린다라는 편견도 깨졌고요. 그리고 재개발 투자에는 돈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편견도 깨졌고, 재개발 투자가 위험하거나 어렵다라는 편견도 깨졌어요. 그래서 요 첫 번째 인천 재개발 투자를 계기로 저는 이제 두 번째부터 여태까지 거의 9건 정도의 재개발 투자를 했는데 다 서울 투자만 하게 됐죠. 이제 좀 더 상급지, 좀 더 오를 수 있는, 그리고 개발 호재도 많고 향후에 새 아파트가 됐을 때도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급지가 높은 곳에 서울 지역에 재개발 투자를 하게 됐죠.
많은 분들이 오래 걸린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건 우리가 그렇죠.
네.
제일 처음에 이제 야 우리 이제 할 거야, 사업할 거야, 조합 설립해 이랬을 때부터 시작하면은 진짜 오래 걸리긴 하죠.
네. 조합 설립부터는 10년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입주할 때까지 가정하면 이 시간이 되는 건데, 사실 제가 조합 설립 인가 때 사서 각 단계별로 프리미엄의 상승분만 보고 2, 3년이나 1, 2년 있다 또 중간에 팔아도 되거든요. 입주를 안 하고.
네.
그러니까 내가 매수 시기나 매도 시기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재개발 투자가 오래 걸린다라는 건 일반 분들이 알고 계시는 편견이죠.
우리가 보면은 중간에 팔 수 있는 게 있고 팔 수 없는 것도 있잖아요.
네.
보면은 그게 어떤 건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정 부분, 일정 단계가 지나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조합원 입주권을 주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거래 자체가 막아지는 효과를 나타내는 건데요. 지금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투기과열 지구 내에서만 적용되는 거예요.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사고 팔 수가 없고요. 그리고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사고 팔 수 없습니다.
네.
근데 지금 족장님 가장 대표적인 서울의 재건축 단지인 잠실 주공 5단지가 조합 설립 인가가 났을까요?
네. 안 났죠?
아, 났습니다.
났어요?
네, 조합 설립 인가가 났는데 그러면 사고 팔 수 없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희가 네이버 부동산의 잠실 주공 5단지를 보면 매물이 수십 개가 있어요. 근데 그게 왜 사고 팔 수 있냐? 잠실은 투기과열 지구인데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계속 사고 팔 수 없다 그러면 본인의 재산권을 행사할 수 없는 어떤 위헌 소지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예외 조항을 뒀는데 그게 바로 재건축인 경우에는 조합 설립 인가가 나고 3년 동안에 사업시행인가를 못 받거나, 아니면 사업시행인가를 났는데 3년 동안에 착공에 못 들어가거나, 착공에 들어갔는데 3년 안에 준공이 못 나거나 하면 그 3년 되는 시점부터 다시 전매 제한이 풀립니다.
그죠? 그쵸.
그래서 잠실 주공 5단지도 조합 설립인가 났는데 사업시행가를 3년 동안 못 났기 때문에 3년 지난 시점부터 지금 사고 팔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라는 규정이 있는데, 재개발은요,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사고 팔 수 없습니다. 근데 저는 흑석 9구역이라는 재개발 구역에 이제 상가 건물을 샀는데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샀어요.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흑석동은 투기과열지구인데 어떻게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샀냐. 여기서 예외조항이 관리처분인가 이후라 하더라도 해당 구역이 최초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2018년 1월 24일 이전에 한 구역에 대해서는 그 조항이 이제 예외 조항이 돼서 전매 제한이 풀립니다. 그래서 저는 흑석 9구역은 지금 2018년 1월 24일 이전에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구역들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이 맞는 거죠.
네.
2018년 12월 이전이냐 이후냐에 따라 다른 거고, 그다음에
네, 이후냐에 따라 달라지고 또 특정 단계에서 3년이 지났냐 지나지 않았냐에 따라서.
그쵸, 안 하냐.
근데 그거는 뭐 저희가 서울시 클리너 시스템이라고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정비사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내가 투자하는 곳들이 언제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했고 언제 조합설립인가 났는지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난 시기나 이런 걸 보시면 충분히 내가 지금 관심 있는 구역이 투자가 가능한 지역인지 아닌 지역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 3년의 시간이 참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인데 대부분 많이 넘어 있잖아요.
네. 네, 대부분 많이 넘어가 있죠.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좀 투자할 곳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많이 넘어 있죠.
예.
맞습니다.